사랑은 함께 있어야만 가능한 걸까요? 어느 칠십 대 여성은 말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이 더 따뜻해요. 이제야 내 마음이 나를 이해해주거든요. 혼자 살아도 사랑은 있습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붙잡는 일이 아니라 나를 잃지 않는 일입니다. 사랑은 함께 있음이 아니라 마음이 닿는 일이죠. 우리 사랑을 재정의 해봅시다. 사랑이란 함께 있지 않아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의 사랑은 열정이었고 중년의 사랑은 책임이었습니다. 그러나 노년의 사랑은 존재를 인정받는 따뜻함에 가깝습니다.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죠. 사랑은 대상이 아니라 태도이다. 누구를 사랑하느냐보다 어떻게 사랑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사회복지학 연구에서도 독거노인의 정서적 행복감은 누가 곁에 있느냐보다 자신의 삶을 수용하는 태도와 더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즉, 사랑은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입니다. 혼자 사는 오늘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누군가를 그리워하거나 스스로에게 미소 짓는 그 순간, 그건 이미 사랑의 한 형태입니다. 사랑은 기다림이 아니라 내 안의 온도를 지키는 일입니다. 다음으로 어느 때 정서적 친밀감이 재발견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정서적 친밀감이란 말을 많이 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 안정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서울대학교 노년학 연구팀은 육십 대 이후 정서적 교감은 물리적 동반보다 심리적 안정감과 긍정 감정으로 강화된다고 말합니다. 즉, 오래된 친구의 짧은 안부 문자 한 줄, 손주와의 화상통화 속 웃음 한 번, 이웃과 함께 걷는 십 분 산책이 노년의 마음을 단단히 지탱해줍니다. 심리학자 윤소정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정서적 친밀감은 감정의 공유 빈도보다 공감의 질로 완성된다. 매일 함께 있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마음을 나누는 순간, 그게 바로 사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사랑의 반대가 아닙니다. 외로움은 사랑이 지나간 자리이며 새로운 사랑이 머물 수 있는 여백입니다. 그렇다면 혼자 사는 삶에서도 정서적 친밀감은 어떻게 피어날까요?
혼자 사는 삶의 사랑이란 자기와의 관계 회복입니다. 노년의 사랑은 타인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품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남편과 사별한 뒤 그림을 배우며 자신을 다시 사랑하게 된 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캔버스 위의 색들이 내 마음을 어루만져줬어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사랑은 내가 내게 건네는 손길이구나. 명상, 걷기, 글쓰기, 봉사활동, 이 모든 건 자기 자신을 돌보는 사랑의 다른 이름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박성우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행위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이다. 자존감은 타인이 주는 게 아니라 자기 돌봄에서 자란다. 혼자 사는 건 외로움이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타인을 사랑하기보다 더 어려운 일, 그건 바로 자신을 용서하고 안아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사랑의 확장이란 마음이 닿는 거리이다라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꼭 곁에 있어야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매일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는 친구, 돌아가신 배우자를 떠올리며 미소 짓는 시간, 그 모두가 사랑입니다. 사랑은 함께 걷는 발자국보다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존재합니다. 정서적 친밀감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합니다. 그건 함께 있는 행복이 아니라 연결되어 있다는 믿음입니다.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사람은 마음의 닻을 내린 사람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를 사랑하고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 결론적으로 사랑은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은 관계의 유무가 아니라 삶의 태도라는 것을. 오늘 혼자 커피를 마시며 창가로 들어오는 햇살을 바라보는 당신, 그 고요한 미소 속에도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은 사람과 사람 사이만이 아니라 내 마음과 세상 사이에도 존재합니다. 철학자 칼 로저스는 말했습니다. 사랑은 존재의 확인이다. 사랑이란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일입니다. 그러니 혼자 살아도 괜찮습니다. 그건 고독이 아니라 삶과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당신이 스스로에게 미소 짓는다면 그건 이미 충분히 사랑받고 있는 증거입니다. 혼자 살아도 사랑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오늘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사랑을 나눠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노년의 외로움과 새로운 인연을 이야기합니다.